저는 우리가 해야 될 길, 가야 될 길에 대해서는 제가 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부패 문제, 이것도 제가 민선 6기 때 우리가 인천의 청렴지수가 가장 최고 점수를 받았고, 근데 이제 문제는 지금 앞으로 문제 아닙니까? 앞으로 저는 인천을 시민이 행복한 세계 초일류 도시로 만들겠다 해가지고 그랜드 비전을 이미 설정을 했어요. 이 세계 초일류 도시로서의 가능성은 다른 도시에서는 비교 불가능한 이 경쟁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세계적인 인천국제공항, 이거는 비교할 수 없는 경쟁력이에요. 이것 때문에 우리는 모든 것을 다 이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요새 저는 국제행사하기 바쁩니다. 지난주에는 세계 72개국에서 온 한인 회장단 회의를 인천에서 했습니다. 전 세계 제가 세 번을 만나서 이들에게 얘기했습니다. 이제 곧 재외동포청이 신설이 되는데 인천에 해야 된다. 다 박수치고 응원하기로 했습니다. 에이펙 정상회의 2025년 인천 유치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인천만큼 경쟁력 있는 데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세계적인 공항이 있고 항만이 있고 경제자유구역이 있고 또 우리 송도 영종과 같은 훌륭한 어떤 컨벤션 이런 시설 인프라가 돼 있고 이거를 살려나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제 인천을 키워나갈 겁니다. 그리고 뉴홍콩시티 프로젝트가 뭐냐면 지금 홍콩이 중국에 반환된 지 25년이 됐습니다. 잘 아시지 않습니까? 중국의 정치적 상황 때문에 국가보안법 때문에 홍콩에서 지금 사실은 이주들을 하고 있습니다. 다국적 기업 9,000개가 넘는 다국적 기업들이 제가 한 3주 전에 싱가포르 갔더니 이미 거기서 많이들 옮기고 있어요. 이 홍콩이 갖고 있는 금융, 무역, 관광 이 부분이 적지를 찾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대한민국 인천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영종과 강화도를 다리를 놓지 않습니까? 영종과 강화는 홍콩을 뛰어넘는 세계적인 도시로 키워나간다. 이것이 제가 갖고 있는 인천의 미래상입니다. 그럼 거기만 발전하느냐? 그게 아니죠. 이 전체가 갖고 있는 인천이 역량이 커지는 것입니다. 이런 저는 구체적인 프로젝트를 갖고 꿈을 꾸고 있는 겁니다. 인천의 꿈을 키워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열어가겠다는 야심을 갖고 있는 것이고 그냥 대충 희망사항이 아니라 구체적인 실천 프로젝트를 지금부터 추진합니다. 잘 그 부분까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것을 위해서 세계와 상대하고 중앙정부하고 상대하고 이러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조금 다행스러운 거는 중앙정부나 정치권에서도 뭐 저에 대해서 뭐 대단한 능력자라고 생각은 하지 않지만은 유정복이란 사람에 대한 신뢰는 있거든요. 아, 저 사람이 정치를 해오면서 적어도 남한테 피해주지 않고 경우껏 살아오고 정말 그런 거는 공감대가 돼 있어요. 그래서 그게 잘 되고 있고, 또 윤석열 정부가 탄생을 해서 어쨌든 간에 정부하고 호흡을 맞추는데도 또 굉장히 도움이 되고, 또 재외동포단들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400명의 전 세계 한인회장단들을 제가 다 만났습니다. 전부 다 인천을 응원한다. 그리고 제가 오면요, 조금 그렇게 느끼게끔 해드려요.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고 홍보전을 하면은, 인천이 이런 데가 있었어요. 인천에서 해야죠. 이렇게 제가 만듭니다. 이제 저는 곧 이제 거대한 이런 일들을 합니다. 대한민국의 그 대사들 전부 인천 초청해서 제가 과감하게 이제 홍보전 들어가고, 어저께 행안부 장관 역대인데도 다음에 인천에서 합시다 하니까 전부 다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이제 인천은 단지 인천에 머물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열어가야 될 것이고 세계의 인천이 되는 겁니다. 인구 300만 도시라는 것이 얼마나 엄청난가에 대해서 우리는 이해를 해야 되는 겁니다. 전 세계 300만 넘는 도시가 중국을 빼놓고는 100개가 되지 않습니다. 미국도 뉴욕과 LA밖에 없고 일본도 동경과 요코하마밖에 없습니다. 영국에 가면은 런던, 파리, 마드리드, 이스탄불 정도입니다. 이 엄청난 우리 스스로가 깨우치지 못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300만 되는 도시 중에서 지역경제 1인당 소득 3만 불 되는 데는 거의 10몇 개 국가밖에 안 됩니다. 대한민국이 소득 3만 불 시대인데 이건 진짜 놀라운 기적의 역사 아닙니까? 2차 대전 이후에 독립한 국가 중에서 최초로 이런 선진국 대열에 오르는 유일한 나라, 원조받던 나라가 원조 주는 나라, 그 중에서도 5천만이 넘는 인구를 갖고 있는 국가 중에서 우리보다 3만 불 먼저 한 나라는 어디입니까? 미국, 일본, 영국, 독일, 프랑스, 이태리밖에 없습니다. 놀라운 역사죠. 근데 인천이 저는 만들어간다. 이것이 저희 각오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자리를 통해서 여러 선배님들 그리고 또 행정동우회 회원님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진짜 인천에 오늘 만드는 데까지 주역을 했던 긍지를 좀 가져주십시다. 그리고 앞으로 인천의 이런 놀라운 미래의 변화를 이끌어가는 데서도 우리 선배님들이 또 역할을 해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또 제가 부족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기탄 없이 여러 가지 채널이 있습니다. 직접적으로도 좋습니다. 비서실에. 또 행정동호회를 통해서도 좋고, 제가 우리 조동암 회장님 제가 모셨을 때 여러 가지 건의사항이 있어서 제가 전폭적으로 다 이거는 해드려야 된다. 이거는 여기 개인적인 사심을 갖고 하는 게 아니고 오직 인천의 미래를 위해서 하시는 부분이다. 다 수용하도록 여기 최계철 정책팀장 나와 계신데 하도록 했어요. 앞으로 저는 내년도에도 필요하다면 1년에 한 번이든 두 번이든 이렇게 모시고 제가 시정 설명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균형과 창조와 소통이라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해요. 근데 사람들이 말로 해요. 말로. 소통이 중요하다. 소통은 진정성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진정성과 배려가 없는 소통은 쇼예요. 정치적 홍보예요. 저는 진정성을 갖고 제가 해나가겠습니다. 그래서 제 부족함을 여러분들이 메워주시고 함께해서 앞으로 인천의 미래를 열어간다. 그래서 흔히 이런 얘기를 합니다. 보스와 리더의 차이는 뭐냐? 보스는 가라 지시하고 리더는 가자고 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함께 가서 정말 좋은 인천을 만들어가고 거기서 보람을 얻을 수 있도록 하자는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사실 그렇게 하는데도 여러 행정동우회 가족들도 뭔가 그래도 생의 의미가 있고 또 재미가 있고 보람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은퇴자 프로그램을 추진을 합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얼마나 역량이 높으신 분들입니까? 그러면 적어도 현직에서 설령 물러났다 하더라도 뭔가 작지만 사회에 기여하고 보람을 취할 수 있는 일에 대해서 시에서 지금 준비를 해나가고 있다는 말씀드리고, 또 그것을 뛰어넘어서 왕성하게 더 현업에 들어가서 일하실 분들에 대해서는 또 기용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우리 행정동우회 가족들이 인천의 주인공이었듯이 앞으로도 역할을 하셔서 인천의 꿈, 대한민국의 미래라는 비전을 실현시켜 나가고 시민이 행복한 세계 최고의 도시를 만드는 데 함께해 주시리라 생각하면서 제 인사 말씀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열정적으로 시정 설명과 우리 동호회에 대한 포부를 해주신 유정복 시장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런 기회가 참 꿈만 같습니다. 예전에 시청 대회의실에서 시정 설명회를 하던 그 이후 오랜만에 이런 걸 갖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유정복 시장님께서 큰 뜻을 가지시고 인천 발전을 위해서 시정을 피실 수 있도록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시장 잠깐만요. 시장님 혹시 식사하시나요?
혹시 제가 이렇게 시간이 이제 쫓기다 보니까 일방적으로 말씀드렸는데 혹시 궁금하신 사항이나 아니면 이런 자리를 통해서도 저한테 좀 정책 제안이나 하시면
예. 네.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는 인천시 보건 서기관 이영구입니다. 중구청에 살고 있습니다. 저는 아무 관계가 없는 얘기를 합니다. 인천 동인천역이 지금 공동화 된 지가 한 6, 7년 됩니다. 그 유치원 행사가 됐습니다. 제가 사적으로 우리 시장님과 어느 모 교회에서 식사하면서 하신 말씀이, 이것은 철도의 부지기 때문에 좀 그것이 어렵겠습니다. 그렇게 말씀해서 제가 이해를 하고 있는데, 그래도 동인천에 있는 그 동인천 역사가 지금 빈칸으로 한 6, 7년간 7, 8년간 있으면서 북광장은 물론이고 동인천 참여정 거리가 완전히 동공화되어 있습니다. 아주 아주 참 동인천이 발전이 안 됩니다. 그래서 시장님께서 앞으로 4년간 좀 더 그 동인천 역사를 철도청하고 잘 상의해서 힘써주시면 대단히 감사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제가 금방 그 8년 전에 인천의 발전을 위해서 시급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경인전철과 경인고속도로 지하화입니다.
이상입니다.
근데 그리고 이제 4년 전에 이제 이 부분이 중단이 되었는데 다시 지금 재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경인철도와 경인고속도로 지하화로 추진을 하고 동인천 북광장에서 제가 한 2주 전에 바로 제물포 르네상스 발표를 했습니다. 제물포 하니까 내양만 생각하는 건 잘못 알고 계신 거고 그 동인천 일원을 소위 말하면 중앙시장, 양키시장, 배다리 이거를 지금 하고 있는 방식의 도시 재생 사업으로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방식을 뛰어넘는 방법으로 지금 추진을 합니다. 그래서 동인천을 완전히 일대 혁신을 시키겠다 이렇게 이해하시고 계시면 됩니다.
네. 지금 뭐 시장님께서 시간이 금쪽 같으십니다. 그래서 요약해서 질문을 몇 분 받겠습니다. 민봉기 회장님께서 말씀 주시죠.
미안합니다. 바쁘신데 이렇게 나오셔서 좋은 말씀을 해주시고 우리 인천시의 그 여러 가지 소상 시시콜콜 다 말씀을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한데, 여기 유필우 회장도 와 있고 나도 있는데 행정동우회 회장을 제가 15년을 했어요. 제가 먼저 시장님을 만나서 시장님한테 건의사항을 세 가지 적어드릴 때 행정동우회 활성화를 위해서 좀 힘써 주십시오 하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기 회원들도 많이 계시지만 지금 행정동우회가 운영이 아주 엉망입니다. 왜냐? 재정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있을 때 할 수 없어서 그때는 남구청이죠. 지금은 미추홀구청이 됐는데 거기서 경로당을 만들었어요. 행정동우회 경로당. 허가를 해줘가지고 행정동우회에 경로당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그 구청에서 공공요금, 뭐 이런 시시한 요금, 그거는 다 보조가 돼가지고 하는데 우선 여직원 봉급이 없어요. 여직원 줄 급여가 없어요. 그리고 또 지원한다는 것이 사업비만 지원하고 인건비 그런 건 하나도 지원 안 하고, 또 감사원인가 뭐 거기서 이제 결정이 돼가지고 행정동우회에 돈을 주지 말라 하는 결정이 돼가지고 시도지사가 보조를 안 해주잖아요. 그 회비 받아가지고 하는데 회비가 잘 들어오지도 않고, 그래서 지금 행정동우회 재정이 아주 엉망입니다. 회비 받아서 절대 운영이 안 돼요.
제가
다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행정동우회 활성화의 책임은 인천시장님한테 있는 거예요.
네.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더 길게 말씀을 안 드리겠는데, 네, 조동암 그 회장한테도 얘기를 했고 시장님한테도 좀 더 만나서 말씀을 드렸지만 결론적으로 행정동의 활성화가 되느냐 안 되느냐, 이거는 시장님한테 있는 거예요.
네, 잘 알겠습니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시장님도 지금 명예회장입니다. 행정동에.
알겠습니다.
아시겠어요?
네네, 잘 알겠습니다. 책임을 통감합니다. 여러분들이 공직을 다 해봐서 아시지 않습니까? 이것이 이제 아까 얘기한 대로 공직자들이 재정 운영에 있어서 최소한의 법적 근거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를 보는데 그동안에 이게 지원 근거가 사실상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이렇게 했다가 지방행정동우회법이 통과가 됐습니다. 이 지방행정동우회법에 의하면은 거기에 정부에서 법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근거 조항을 마련을 했습니다. 그 과정에 저도 참여를 했습니다만 그렇게 해갖고 하는데 그동안에 이제 먼저 정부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소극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중앙에서 이제 김기재 장관도 만나서 이런 부분을 논의했는데 아주 충분히 그건 잘 알고 있습니다. 잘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이것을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것 중에 하나는 이제 동호회관을 좀 지어가지고 자체 수익 기반을 마련하는 겁니다. 경기도 같은 경우가 그렇게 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참고로 말씀드리면 지금 인천시에 있는 모든 공공시설 관련 단체 공간을 전면적으로 제가 재점검을 합니다.
그래서 좀 경우에 맞게끔 갖다 해야 되는데 40년 전에 50년대 맞지도 않는 수요에 부응하지도 않고 또 그 실질적인 기능에 맞지도 않는 데 부지기수예요. 이거 전면적인 재검토를 해서 우선적으로 제가 추진하는 것이 적어도 문화예술 종합센터가 하나 있어야 된다. 지금 수목공원에 있는.
네.
그 다음에 복지 관련한 부분이 하나 있어야 된다. 장애인 지금 간석동에 그 언덕배기 올라가갖고 이게 기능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노인회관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소위 말하는 안보단체 하는 통일회관, 그리고 행정동호회를 어떻게 할 것이냐 지금 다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무책임하게 얘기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전체를 다 갖고 조정을 하면서 필요한 기능을 다 업그레이드 시키고 대체를 하고 그러면은 인천시의 전체적인 공공시설물을 완전히 효율적으로 개편을 합니다. 조금 기다려 주십시오.
네, 그렇습니다. 우리 시장님께서 시정 전반에 대한 소상한 말씀, 또 동호회에 대한 애정 어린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동호회 일을 봉사활동을 하면서 많이 느낀 것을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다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천시 예산이 15조라고 아까 시장님 말씀하셨는데, 우리 동호회 1년 예산이 어느 정도인지 혹시 알고 계시나요?
너무 작아서 제가 말씀드리기가 부끄러워요.
네, 지금 1년 운영하는 예산이 4천만 원입니다. 시에서 사업비로 보조받는 게 2천만 원, 우리 동호회 회원님들 회비로 받아서 오는 것이 2천만 원. 그래서 조동암 회장하고 저하고 우리 동호회 회원들이 자력 봉사활동을 하고 있고, 우리 여직원만 인건비 150만 원씩 해서 충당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예전에 우리가 회관을 번듯하게 했었는데 그것이 지금 여성단체 협의회 또 상담소로 쪼개져 가지고 3분의 1로 쪼그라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공공건물 재배치할 적에 꼭 시장님께서 배려해 주셨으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우리 시장님께서 힘껏 인천시정을 위해서 일하실 수 있도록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시장님께서 바쁘신 와중에 점심까지 같이 해주신다고 하기 때문에 행사 안내를 잠깐 드리겠습니다. 오늘